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CEO 홀릭홀릭 연정쌤입니다. 이제 1000명에 가까워지고 있어서요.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하는데요. 제가 사랑하는 최애템 글램팜 매직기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구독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요. 구독해주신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요. 이메일 주소와 가지고 싶으신 매직기 넘버를 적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한 사이즈가 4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남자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미니 고데기 사이즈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발머리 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두 번째 매직기가 있고, 롱머리 중에 두 가지가 있어요. 컬 웨이브와 좀 C컬 아웃컬 다 하고 싶다고 하신 분은 세 번째 거, 엄청 굵은 거 좋아하시는 분은 네 번째 추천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올리브영 시리즈 했던 거 중에 촬영할 때만 썼던 제품이에요. 그래서 보다나 미니 고데기와 그 다음에 이 스타일링 셀프드라이 처음 입문하신 분한테 추천드린다는 이 제품, 유닉스 제품까지 해서 총 6개 제품을 쏠 거니까요. 많은 <laughs> 구독과 많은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미용을 너무 사랑해서 미용을 하는 사람이었고 카메라에 익숙치 않기 때문에 미숙한 점도 엄청 많았을 거예요. 근데 저의 이런 영상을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해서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게 된 거고요. 저는 더 많은 이벤트를 진행할 마음이 많으니까요. 홍익인간 이념으로 좀 널리 멀리 많이 알려주시고요. 구독, 댓글, 좋아요, 그 다음에 <laughs> 알람 버튼까지 부탁드립니다. 제가 10만 목표로 지금 준비한 게 많으니까요. 앞으로도 부족하지만 많이 지켜봐 주세요. 성장하는 홀릭홀릭 CEO 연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지켜봐 주세요. 감사합니다.